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미주해석입니다. 오늘은 ON 홀딩스의 23년 2분기 실적과 컨퍼런스 콜 내용을 알아보고 왜 ON 홀딩스가 글로벌 기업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분기 매출은 스위스 프랑 기준 444 million을 달성했고요. 마진율은 전년도 동기 대비 45%, 저번 분기 대비 6% 상승했습니다. 마진율은 59.5%라는 아주 좋은 마진을 기록했죠. 최근에 마진이 51%에서 59.5%까지 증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순이익은 3 million으로 급감을 했었는데요. 자, 그 이유를 따져보면 Foreign Exchange Result, 그러니까 달러 그리고 외국에서 벌어온 돈들을 스위스 프랑으로 바꾸다 보니까 마이너스 48.5 million의 손해가 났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환율로 인한 손해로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달러와 스위스 프랑을 비교를 해보면요. 참 스위스라는 나라가 부럽습니다. 자, 스위스 프랑 같은 경우는 1.0에서 0.87까지 계속 떨어졌죠. 자, 그렇다는 말은 달러가 약세가 됐다는 얘기고 스위스 프랑이 강세가 됐죠. 자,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가면 우리 원달러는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약해지죠. 자, 그런데 반대로 스위스 프랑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강해지더라 이거죠. 자, 그러니까 전 세계에 검은 돈이 몰리는 스위스, 이 스위스 프랑의 가치가 금리가 오르거나 경제적 위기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오히려 강력해지더라 라는 게 참 부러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순이익 감소는 환전되는 스위스 프랑이 너무 셌기 때문에 순이익이 급감한 것이지 회사의 펀더멘탈이 변한 것은 아니다. 매출 세부 내역을 살펴보면 유럽 같은 경우는 119에서 114 million 약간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북미 같은 경우는 185, 270, 297 굉장히 좋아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시아 태평양 같은 경우도 21 million, 31 million, 34 million까지 증가하고 있습니다. Wholesale 매출과 D2C를 비교해보면 wholesale 매출은 283에서 281까지 약간은 정체된 모습 보여줬지만 D2C 같은 경우는 1억 3,700에서 1억 6,400만 프랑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 말은 wholesale 매출이 줄었다는 것은 매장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유럽의 감소가 바로 여기서 나타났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발 같은 경우는 400에서 428 million까지 성장했고요. 의류는 17에서 13 million 처음으로 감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산 같은 경우는 1.6에서 1.5 billion, 부채는 575에서 511 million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부채 비율은 50%가 됐습니다. 아주 건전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계속해서 북미와 아시아의 확장 때문에 현금 흐름은 아직까지 플러스가 되지 않는 모습이지만 연말쯤에는 현금 흐름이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회사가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매장을 확장할수록 inventory에 지출되는 비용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번 분기에도 60 million 가까이 inventory가 증가했고요. 이것은 분기마다 거의 매장이 400에서 500개씩 늘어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겠죠. 자, PER 같은 경우는 이번에 순이익이 급감하면서 715까지 굉장히 올라갔는데요. 지금은 약 70에서 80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PS ratio는 5.32, 그렇게 싸다고 보기는 어려운 수치죠. 순이익이 급감했기 때문에 ROE는 0.86, ROA는 1.29, 일시적인 환손실이 반영된 것입니다. 주식 숫자는 IPO 얼마 안 된 회사들이 그렇듯 318 million에서 322 million, 살짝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식은 내부자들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죠. 28.1%, 기관은 49%에서 51% 증가했고요. 개인은 20%로 감소했습니다. 자, 이번 23년도 예상 매출은 저번 분기에는 1.74를 제시했는데 이번 분기에는 1.76, 약간 guidance를 상향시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분기를 계산해보면 4억 4,800만 프랑이죠. 자, 그렇다면 이번 분기 4억 4,400만 프랑에서 4억 4,800만, 거의 다음 분기에는 매출이 늘지 않는다. 자, 이것이 최근 주가를 끌어내린 이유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계속해서 성장해야 될 기업이 매출이 일시적으로 줄어드는 것은 좋은 모습이 아니죠. 자, 컨퍼런스 콜 내용을 보면요. 영국 진출에 따른 매출이 2배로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영국에 진출했고 Q2 매출이 2배로 증가하는 모습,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런던에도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다. 자, 북유럽, 남유럽, 그리고 차이나, 중국, 일본 이런 쪽에서 굉장히 아직도 성장할 여력이 남아있음을 확인하고 있다. 그래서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다. 자, 클라우드 붐 에코 3 신규 런칭했는데 러너들이 이 제품을 많이 사고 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해봤더니 우리나라 돈으로 32만 9천원, 굉장히 비싸네요. 역시 ON은 고급 프리미엄 제품으로 가려고 하는 것이죠. 자, 미국에 있는 5개의 retailer들은 92% 성장하는 좋은 모습 보였고 이번 분기에는 딕스가 포함되지 않았다. 딕스 스포츠 굿, 굉장히 미국에서 큰 유통 매장이죠. 이것은 다음 분기부터 반영된다는 것이고 2023년도에도 레이라고 미국에서 유명한 아웃도어 유통 매장이죠. 앞으로도 23년까지 계속해서 파트너십을 유지하겠다. 자, 아시아 같은 경우는 90% 성장했고 특히 중국과 일본에서 두드러졌다. 그리고 중국은 현재 17개의 직영 매장을 운영하고 있죠. 굉장히 많이 운영하고 있고, 자, 그리고 13개의 프랜차이즈 매장이 새로 생겼다. 자, 그래서 앞으로 중국 매출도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번 guidance는 당초에 1.78 billion을 제시하려고 했었는데 워낙 스위스 프랑이 강하다 보니까 그런 변동성을 감안해서 1.76으로 낮춰서 제시했다는 것이죠. 자, 중국을 제외하면 실질적인 직영 매장은 7개밖에 없고 대부분을 제3자 판매하고 있죠. 자, 그래서 마이애미, 파리, 포틀랜드에 직영 매장을 추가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현재 인벤토리는 미국 같은 경우는 4개월치, 유럽은 3개월 미만으로 가지고 있다. 보통의 유통회사들이 인벤토리를 3개월치를 갖고 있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인벤토리에 큰 문제가 없다. 자, 그리고 이번에 마진이 높아진 이유는 선박 운용 비용이 감소했고요. 그리고 인벤토리를 계속해서 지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급하게 제품을 보낼 필요가 없겠죠. 자, 그래서 air freight, 항공 비용도 굉장히 감소했다. 그래서 마진 향상에 도움이 됐다. 자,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시작하는 시장이다. 자, 그래서 굉장한 자신감이 있고 아직도 중국인들에게 온클라우드 제품에 대해서 홍보가 덜 됐다. 그래서 강력하게 홍보하겠다. 그런 내용이 있고요. 자, 특히나 일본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더라. 자, 그래서 러닝과 스포츠웨어 부분에서 상당히 프리미엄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본 시장은 굉장히 보수적이라 매출 상승이 그렇게 쉽지가 않은 그런 나라 중에 하나인데 이 온홀딩스가 굉장히 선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나왔는데요. 자, 유럽에 200개의 매장을 닫을 것이다. 자, 이번 분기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이유, 유럽의 매출이 조금 낮았던 이유는 retailer, 3자 협력 업체를 바꾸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5에서 10% 정도 유럽 매출에 영향을 미칠 것 같고, 자, 200개 정도 되는 매장을 닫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 유럽에서의 매장 감소, 유럽에서의 제3자 판매 매장의 감소, 이것이 일시적인 것인지 아니면 장기적인 어떤 문제점, 가격이 너무 비싸다든가 내구성이 부족하다든가 인기가 식어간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면밀한 관찰이 필요하겠죠. 온홀딩스가 영국 그리고 독일 그리고 프랑스에 계속적으로 진출하고 있지만 기존의 스위츠랜드 그리고 북유럽 지역에서 과연 인기가 식어가고 있는 것인지 계속해서 follow-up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22년도에는 8,600개의 매장에 진출했었고 지금 2분기 9,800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매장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분기당 400에서 500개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 자, 그런데 장기적으로는 이 매장 증가도 좀 줄어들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발 시장에서 두 번째로 큰 이 중국 시장, 그곳에서 우리는 프리미엄 브랜드 컨셉을 잡고 있기 때문에 할인 판매나 프로모션 같은 것을 진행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이번 온홀딩스 23년 2분기 실적 훌륭한 매출 그리고 최고의 마진을 기록하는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죠. 높은 스위스 프랑에도 불구하고 guidance를 상향시켰고요. 그러나 FX 마진 문제로 낮아진 순이익은 아쉬운 부분이었고 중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에서 높은 성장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기존 retail, 유럽, 스위츠랜드를 비롯한 기존 시장에서 200개의 문을 닫는 이유, 이것이 좀 석연치 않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retailer를 교체하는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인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죠. 자, 미국에서의 성장은 굉장히 폭발적이었고요. 역시나 마라톤, 테니스 이 선수들의 강력한 지지 속에서도 일상화로까지 그 인기가 전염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고, 이번 매출 성장을 보았을 때 여전히 ON 홀딩스가 글로벌 프리미엄 신발 기업으로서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줬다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 주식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